안녕하세요. 유익한 라디오뉴스 히든머니입니다. 최근에 연일 C19 확진자 수가 최고치를 기록하며 이제는 내가 아니어도 주위에 가까운 지인 중에서 확진자 또는 밀접 접촉자로 분류되어 검사 결과 음성을 받더라도 좋든 싫든 14일간의 자가격리자가 되는 경우를 어렵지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이런 상황에 반드시 알아두면 좋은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생활지원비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해 2월부터 C19로 입원했거나 자가격리된 분들을 대상으로 생활비를 지원, 격리 및 치료를 받게 되면 그동안 전혀 경제활동을 할 수 없어 생활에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을 막기 위해 최소한의 생활을 보장하는 제도로 우선 지원 금액은 14일 이상 입원 격리된 경우 주민등록표상 가구원수 기준으로 1인 47만 4,600원, 2인 80만 2천원, 3인 103만 5천원, 4인 126만 6,900원, 5인 149만 6,700원 등 1개월분을 입원 또는 격리기간이 14일 미만인 경우 일할 계산에 지급하며 격리기간이 1개월을 초과할 경우 추가 지원합니다. 신청 대상은 C19로 보건소로부터 격리, 입원 치료 통지를 받은 사람으로 근로자인 경우도 받을 수 있지만 유급휴가를 받은 사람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므로 우선 회사에서 유급휴가를 제공했는지를 확인해야 하며 자발적 격리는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신청 방법 및 제출 서류는 격리 해제일 이후 사시는 지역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 방문해 생활비 지원 신청서, 신청인 명의 통장, 신분증, 입원 치료 통지서 또는 격리 통지서, 등본 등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지원 제외 대상에 국가 공공기관 등으로부터 인건비 재정 지원을 받고 있는 기관 등의 근로자가 격리자인 경우, 격리 조치를 위반한 경우, 중복 지원을 제외하기 위해 가구원 중 한 명이라도 유급휴가를 받은 경우, 20년 4월 이후 해외 입국자 등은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는데요. 마스크가 필수가 되어버린 시대, 5인 이상 사적 모임 제한에 이어 사상 초유로 사실상의 6시 통금 조치를 시행했음에도 좀처럼 확산세가 잡히지 않고 있는 4차 대유행. 이번 영상 참고하셔서 누구든 대상이 될 수 있는 상황에 생업 중단으로 인한 어려움을 줄여주는 생활비 지원을 받아 조금이라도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더 유용하고 신선한 정보와 함께 공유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